35번 5강 35번 보자. 자, 해볼게. 자, 이게 3차가 이렇게 생겼어. 알겠죠? 자, 그러면 야, 얘는 딱 봐. 얘는 1차의 계수가 없네. 그치? 야, 1차의 계수가 없으면 0, 마이너스 27. 이게 뭘까? 이게 극값이야, 극값. 뭐 그런 얘기야. 그냥 별 얘기는 없어, 사실. 알았지? 야, 그냥 별 뜻은 아닌데 그냥 괜히 하는 얘기긴 한데 좀 봐봐, 이거. A x의 3승 플러스 bx 플러스 c. 이건 무슨 뜻이지? 변곡점이 0, c의 줄임말이었지? 이게 변곡점 0, c의 줄임말이었어. 그치? 2차의 계수가 없을 때는. 자, 그런데 이렇게 써있어. 1차의 계수가 없어. 그러면 이거 0, c가 바로 뭐다? 극값이다 에 대한 얘기야. 극값. 그치? 동그랗게 만나니까 극값이다 라는 얘기에 대한 얘기고, 만약에 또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어. 자, 이걸 봐주면 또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은 바로 뭐냐면 축 마이너스 2a분의 b가 축이고, 그리고 0에서의 접선이 b다. f'0의 값이 b다. 뭐 요 정도? 뭐 별 대수로운 건 아닌데 그 정도가 보고 나서 생각이 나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지. 자, 근데 어쨌든 봐봐. 얘는 이 그래프 자체가 어떻게 생기느냐면 얘는 미분하면 3x제곱 플러스 6x니까 얘는 3x로 꺼내주면 x 플러스 2야. 그치? 자, 그러면 그래프가 0과 마이너스 2에서 극값을 가져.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 그치? 자, 그런데 곡선. 그리고 얘는 뭐야? 직선. 그치? 곡선과 직선이 있어. 답은 뭘까? 답은 접할 때겠지? 그치? 답은 접할 때고, 그 다음 얘는 어떻게 생긴 애야? 0,0을 지나면서 동글동글하게 생긴 애야 라고 대답해 줬으면 좋겠어. 알았지? 자, 다시. 만약에 y는 kx 플러스 2라는 게 있어. 자, 이건 무슨 말이야? 0,2를 지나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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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무슨 얘기야? 동글동글하게 생긴 애야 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고, 만약에 y는 2x 플러스 k라는 게 있어. 자, 이거 어떻게 생겼어? 위아래로요 라고 생각해주면 돼. 그렇지? 이건 위아래로요, 이건 동글동글하게요. 자, 그럼 얘는 어떻게 생겼어? 0,0을 지나면서 동글동글하게 생긴 애지. 그치? 자, 따라서 여기를 지나면서 동글동글하게 생긴 애인데 알파보다 약간 클 때와 알파보다 약간 작을 때의 교점의 개수가 다르대. 알았지? 자, 교점의 개수가 다르대. 자, 그러려면 답은 그냥 무조건 접할 때야. 이게 접할 때를 놓고 그려주면 이렇게 얘보다 약간 작아. 그럼 몇 개 점에서 만나? 하나. 얘보다 약간 커. 그럼 몇 개 점에서 만나? 하나, 둘, 셋. 알겠지? 무슨 얘기인지. 그 얘기야. 그러니까 즉 뭘 구하여라? 접할 때의 기울기를 구하여라 라고 하는 게 문제야. 즉 0,0에서 얘한테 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고 하는 게 문제다 라는 뜻이야. 알겠지? 이해됐지? 야, 근데 0,0에서 그건 접선의 방정식 구할 때도 마찬가지로 조금 이렇게도 구해줄 수 있어. 아, 물론 봐봐. 야, 0,0에서 그건 접선의 방정식 구해줄 때, 자, 정석대로 해볼게. 자, 이 위의 점은 뭐 S, FS지. 그러면 S 3승 3S의 제곱 마이너스 27. 자, 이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y 마이너스 y 값 기울기 3s의 제곱 플러스 6s의 x 마이너스 s. 이게 뭘 지나? 0,0을 지난다. 따라서 이렇게 뭐 이렇게 써서 s의 값 구한다. 이렇게 해도 되고 또는 이렇게 해주는 방법도 있어. 야, 잘 봐봐. 그러니까 봐. 자, 이게 fx야. 근데 fx 위의 점, 이렇게 위의 점 t, ft에서 그은 접선의 y절편. 자, 수민아, 이 y절편 불러봐. 시작. T, ft에서 그은 접선의 y절편 불러. 시작.
FT 마이너스 T F prime T.
그렇지. ft 마이너스. 정답. 자, 야, 이거 봐봐. 야, 있잖아. 이거를 근데 니네 이걸 애매하게 알고 있으면 실제 시험에서 못 써. 겁나서. 알겠지? 자, 그러니까 이 점에서 그은 접선의 y절편이 몇이어야 돼? 0이다. 이렇게 놓고 그냥 한 방에 풀 수도 있어. 알겠지? 해볼게 또. 이거 미분해. 이거 미분해주면 x 3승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x의 3x제곱 플러스 6x가 0이다. 뭐 이렇게 놓고 풀어도 돼. 알았지? 이렇게 놓고 풀어도 값은 똑같아. 자, 그러면 얘는 얘 마이너스 2x 3승 마이너스 6x의 제곱 그럼 마이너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27이 0이다. 그치? 자, 따라서 얘는 2x의 3승 플러스 3x의 제곱 플러스 27이 0이 되겠지. 그치? 자, 따라서 대충 그냥 보자. 대충 근 한 마이너스 2 정도 있을 것 같지 않니? 그치? 마이너스 2 넣어볼게. 2, 8에 16 플러스 4, 3, 12. 어? 마이너스 2가 아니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3, 9, 3, 9, 27 마이너스 54 플러스 3, 3, 3, 9, 27. 3이네. 자, 즉 따라서 몇이야? 마이너스 3에서 근을 갖지. 그치? 자, 따라서 얘 값이 몇이다? 마이너스 3이다. 뭐 이렇게 그냥 볼 수도 있어. 알겠지? 자, 그 얘기는 기울기 t를 구하여라. F prime 마이너스 3 구하여라. 그럼 이거 미분해서 마이너스 3 대입해주면 되는데 이거 미분해주면 이렇게 생겼지? 그럼 마이너스 3 대입해. 그러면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은 9. 기울기 9. 이렇게도 봐줄 수 있어. 자, 무슨 얘기하는지 알겠지? 그치? 자, 따라서 이렇게 풀 수 있다. 야, 그러니까 물론 이렇게 풀어도 돼. 근데 이렇게 풀면 시간 낭비잖아. 어차피 다 아는데. 알았지? 자, 그러면 다시 야, 만약에 또 이런 얘기가 있다라고 생각해봐. 잘 봐. 이렇게 fx가 있어. 이렇게 fx의 자체가 이렇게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생겨서 이게 y는 mx 플러스 1이었대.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이 풀 수 있는 거 아니야? 그 얘기대로 한다면? 즉 어떻게 해주면 돼? Fx 마이너스 x f prime x가 1이다. 이렇게 놓고 풀었을 때 x의 값을 구해주면 그 x가 바로 6이다 라고 봐줄 수 있다는 뜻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완벽하게 이해하고 완벽하게 외웠으면 그냥 풀 수 있다에 대한 얘기야. 자, 따라서 야, 봐봐. 이 문제를 풀어봐 라고 했을 때 뭐 정석대로 풀 거였으면 풀어보라고 얘기 안 했을 것 같아. 알았지? 근데 이 문제를 다시 풀어봐 라는 이야기는 요거 한번 써봐를 몸에 익혀보라고 해서 다시 풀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해가 됐지? 자, 따라서 35번은 다시 풀자. 무슨 이유 때문인지 알지? 정석대로 풀 거면 다시 풀 필요 없어. 정석대로 풀기 위해서가 아니야.